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 함께 읽습니다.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아멘. 암논이 누이 동생 다말로 인해서 병이 납니다. 이복 동생입니다. 상사병이라고 말하는 병이겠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사무엘하 13장 계속 살펴보고 있지만 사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암논은 이것을 사랑이라고 주장하는데 사랑이 아니라 욕망입니다. 이게 욕망이란 말도 너무 신사적이고요. 그냥 더럽고 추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사랑이다라고 포장하고 위장한다는 거죠. 죄가 우리에게 다가올 때 이러합니다. 죄인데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죄인데 합리적이고 이성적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보면 동성애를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는 동성애를 명확한 죄라고 말씀합니다. 우상숭배와 같은 줄에 있는 가장 원초적인 죄로 말하는 것이 이 동성애입니다. 우상숭배와 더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니들 마음대로 살아봐라 했더니 하는 것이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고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느니라. 그래서 돌, 나무, 짐승을 하나님보다 더 경배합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 저는 이 말씀 볼 때마다 참 바울이 얼마나 떨리며 썼을지가 참 느껴지는 게 25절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라고 말을 하고 또 그 다음 동성애 죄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바울이 어떤 한 문장을 넣습니다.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하실 이로다. 아멘. 마치 이런 겁니다. 해선 안 될 말을 하고 그 입에서 그 더러운 말이 나왔다는 게 너무 그래서 입을 씻어내는 것 같은. 옛날에 뭐 중국의 어떤 오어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어떤 왕이 훌륭한 이제 학자에게 가서 뭐 내 왕궁을 내가 막 참 통일했는데 내 왕을, 그 왕국을 좀 다스릴 그런 신하가 돼달라 하니까 강물에 가서 귀를 씻었다고요. 에이, 못 들을 걸 들었다. 바울이 지금 못할 말을 말한 것처럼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중간에 이 말씀을 끼워넣습니다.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하시리로다. 아멘까지 넣습니다. 이거를 말하는 것만으로도 바울이 막 떨리는 겁니다. 말하는 것만으로도 두려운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나오는 것이 이 때문에 동일한 선상에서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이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자신이 받았느니라. 사랑이 아니고요, 죄입니다. 근데 요즘엔 이것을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교회가 동성애를 반대하면은 야, 어떻게 교회가 사랑이라고 말하면서 자신들의 핵심 가치가 사랑이라고 말하면서 이거를 인정해주지 않을 수 있냐. 정말 의외로 많은 그 목사님들이 여기에 넘어갑니다. 맞아, 사랑해야지. 여러분, 동성애를 행한 죄인은 교회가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죄 자체를 사랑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사랑이라는 표현을 써가지고 동성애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사랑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경은 동성애란 단어 자체가 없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더러운 것, 역리로 쓰는 것, 음욕, 남색하는 것, 그리고 죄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에서 반드시 죽여서 이스라엘 가운데 없애버려야 될 죄 중에 하나가 동성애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사랑이라고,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하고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예수님의 제자임을 세상이 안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도 사랑하자. 여러분, 죄를 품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그런데 사단이 그렇게 말하는 거죠. 포장합니다. 이성적이란 이름으로, 합리적이란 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요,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이게 합리적인 거 아니냐, 이게 이성적인 것 아니냐. 그래서 어떤 교회가 선교지에서 어떤 선교사님을 파송합니다. 선교사님을 파송하고 선교사님이 교회 개척할 수 있도록 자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님이 진짜 가난하고 힘든 지역에 가서 내가 여기서 복음 전하리라 교회에 요청했습니다. 교회가 반대합니다. 왜 반대하시나 알아봤더니 그곳은 땅값이 오를 확률이 적다입니다. 실제로요. 제가 현장에 가서 선교사님들께 직접 들었습니다. 여기는 땅값이 오르지 않을 것 같으니까 여기 말고 도심 한가운데. 그리고 도심 한가운데 있는 선교지가 다 그렇다는 게 아닙니다. 어떤 교회들은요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아니, 기왕 교회 돈을 써서 할 거면은 나중에 회수할 때 더 유익이 나야지. 그러면서 하는 말이 30배, 60배, 100배로 수확해야지. 여러분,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교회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교회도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회의도 하고요. 우리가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사랑의 기준이 무엇이고 이성과 합리의 기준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물론 우리 가운데 그런 것이 없다고 하더라도요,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이성과 합리라고 포장해서 올 수 있습니다. 이것을 구분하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기준으로 한 거룩입니다. 아무리 사랑이라고 말해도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그렇다고 죄를 품어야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거룩을 지켜야 됩니다. 사랑이라고 포장하면 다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 거룩한 것을 사랑하는 것이 교회이고 성도입니다. 이성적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성과 합리를 따지면은 우리는 구원 못 받습니다. 창조주이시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피조물이자 죄인이고 에베소 2장에 의하면 죽은 우리를 위해서, 시체와 다름없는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는 것이 합리적이고 이성적이지 않습니다. 죄는 우리가 지었는데요, 왜 예수님이 저주를 받으십니까? 이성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합리적인 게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이성도 있어야 되고 사랑도 있어야 되지만 여러분, 거룩이 빠지면은요, 그냥 죄를 받아들이는 것밖에 안 됩니다. 오늘 암논이 우리 13장 쭉 살펴봤지만 계속해서 주장합니다. 이것은 사랑이야. 사랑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보면은 이 암논이 누이 동생 다말을 드디어 이제 요나답의 계략대로 1대1로 한 방에 있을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억지로 동침합니다. 다말이 막 최대한 막 반항을 합니다. 근데 성경에 뭐라고 되냐면 암논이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당연하죠. 남자가 여자보다 힘센 게 당연하죠. 그러니까 그 힘으로 억눌러서 음욕을 풉니다. 그때 암논은 그냥 사랑이라고 생각했죠. 아닙니다, 여러분. 사랑이라고 말하면서 죄를 짓습니다. 사랑이라고 말하면서 여러분 한 영혼에 상처를 줍니다. 그리고 나서 사랑이라고 주장하는 이 욕망을 결과가 무엇이냐면 사랑의 결실이 맺어지지 않는 겁니다. 아무리 포장해도요, 처음엔 사랑이라고 말을 하는데 결국 나온 열매가 보니까 미움입니다. 15절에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했다. 그리고 이제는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그 사랑이라고 자꾸 표현하지만 사랑 아닙니다. 그 음욕의 감정보다 더 나쁜 미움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16절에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 큰 악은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악입니다. 더 큰 악. 죄를 짓고 났더니 죄의 결과가 더 큰 죄가 오게 되고요. 악을 행했더니 더 큰 악으로 이것을 덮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죄의 양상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다윗과 밧세바 사건을 보면요, 다윗이 밧세바를 범했습니다. 그런데 임신이 됐습니다. 이거를 덮기 위해서요, 우리아를 죽입니다. 그러니까 죄를 죄로 덮고 죄를 사랑이라고 포장해서 받아들이면 이것보다 더 큰 악과 더 큰 죄가 들어온다는 겁니다. 사랑일 줄 알았는데 결과는 더 미워하게 됐다는 거죠. 죄의 양상이 그렇습니다. 항상 죄를 설명할 때마다 창세기 3장의 죄를 떠올립니다. 아담이 범죄하기 전에는 하와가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었습니다. 근데 죄를 짓고 난 이후에는요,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저 여자가 나를 죽게 했다. 저 여자 때문에 내가 범죄하게 됐다. 저 여자가 나의 원수다라고 말을 합니다. 원망의 대상으로 변했습니다. 이 암논이 다말을 오히려 더욱 미워했던 것처럼요, 더 증오하게 됐던 것처럼 죄의 결과가 이렇다는 겁니다. 관계가 완전히 깨어지고요, 파탄나게 되어 있습니다. 억지로 동침하고 억지로 쫓아내고 문빗장을 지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에덴의 화염검과, 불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불칼과 그룹 천사들이 두루 다니며 지키게 만드셨습니다. 다시는 들어오지 못하도록요. 죄의 결과가 이렇다는 겁니다. 죄 지으면 더 사랑할 줄 알았는데 죄 짓고 났더니 더 관계가 깨어지고 문빗장을 지르고 두루 도는 화염검과 그룹들이 지킴으로 다시는 회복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정말 특별한 은혜가 아니면은 회복될 수 없는 파탄에 이르게 되는 것이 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죄를 경계해야 됩니다. 죄는 포장해서 옵니다. 이성이라는 이름으로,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또 뭐 다른 여러 가지 이름으로 찾아오겠죠. 여러분, 이와 같은 것들을 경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암논이 욕망에 사로잡혔을 때는 요나답의 말을 듣습니다. 이 욕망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요나답의 말도 안 되는 그 조언을 다 듣습니다. 16절에 보면 이제는 암논이 그를 듣지 않습니다. 욕망을 풀기 위해서는 다 받아들이고요.
거룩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거룩에 대한 것은 밀어냅니다. 이것이 죄입니다. 죄는 거룩과 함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죄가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 같다, 죄가 우리에게 올 것 같다. 여러분, 반대인 것을 붙잡으셔야 됩니다. 더 거룩하기 위해 애쓰고 더 거룩으로 판단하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그래야만 죄를 이겨내고 죄의 유혹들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죄의 결말은 미움이었습니다. 이 사랑이라고 주장하는 것의 결과는 미움이었습니다. 이 행한 악의 결과는 더 큰 악이었습니다. 이 욕망을 품으로 인하여서 다말이라는 한 여인이 완전히 여러분 인생이 망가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후에 살펴보겠지만 암논은 이 일로 인하여서 죽습니다. 형제의 손에, 압살롬의 손에 죽습니다. 그걸로 끝이 아닙니다. 그 압살롬의 죽음으로 압살롬이 다윗에게 죽이기까지 기다리면서 다윗에게 원한을 품습니다. 내 동생을 이렇게 방치한. 그래서 나중에는 이런 반란을 일으키고요. 아버지와 아들이 목숨 걸고 싸우는 일까지 벌어지게 됩니다. 물론 시작은 다윗의 범죄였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 사랑이라고 위장하고 포장하고 다가온 그 욕망 때문에 이제 한 가정 정도가 아니고요, 한 나라가 둘로 쪼개져서, 그리고 이 압살롬의 반역 마지막에 보면은 이스라엘이 그 전까지는 다윗, 온 이스라엘이 다윗을 왕으로 모셨거든요. 그때부터 떨어져 나갑니다. 지파들이요. 우리가 유다 지파 무슨 상관이 있느냐. 반란이 일어나기 시작하고요. 이 모든 시작이 욕망 때문에, 밧세바를 향한 다윗의 욕망 때문에, 또 다말을 향한 암논의 욕망 때문에 일어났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죄는 파괴력이 강합니다. 그리고 죄는 위장해서 찾아옵니다. 이것을 구분할 수 있는, 분별할 수 있는 거룩이 우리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시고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 참 감사합니다. 참 우리가 축복의 말씀, 은혜의 말씀들 들으면 너무 좋지만 또 죄의 말씀들을 순서에 따라 나눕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죄의 말씀을 들려주신 이유가 분명히 있는 줄 압니다. 우리 가운데 가만히 들어온, 위장하여 들어온 것들, 다른 이름과 가면을 쓰고 들어온 죄들이 있다면은 하나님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우리가 이것들을 이겨내기 위하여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성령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위험한 세상 가운데 세상이 주장하고 세상이 포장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성령이 감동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동북교회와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이 믿음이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가정과 직장과 친구들과 있을 때, 또 홀로 있을 때, 여러 모습 여러 모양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 언제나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거룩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수련회 중입니다. 하나님, 다음 세대들을 붙들어 주시고 세워주시고 거룩한 세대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또 우리 다음 세대들이 큰 은혜 받고 돌아와 변화의 단초를 얻어 더 성장하고 귀한 열매 맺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인승 권사님 발인 예배가 6시 30분에 있습니다. 교회에서 6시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